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공공공간의 공동대표로 있는 신윤예고요. 저희가 이 공간 말고 조그마한 이제 사무소 공간이 있었어요. 이제 한 10평 정도 되는 작은 공간이었는데 지역 어린이들 그리고 지역에 봉사하시는 분들이랑의 협력을 하기에는 저희가 굉장히 작다고 느꼈었어요. 거기서 할 수 있는 활동들도 되게 제한적이고 H-온드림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고 그런 협력하고 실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인 좀 플랫폼을 만들어 보자 해서 이 공간을 만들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계획 단계였잖아요. 그 중간 기관에서 관리도 더 열심히 해주시고 그 계획했던 것들을 차근차근 밟아 나가면서 아, 이게 그냥 내 머릿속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진짜로 실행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확신을 좀 갖게 됐어요. 새로운 사회적 기업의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 H-온드림에 참여하면서 제가 얻었던 거는 여기 안에서 제 사업을 지지하고 그런 고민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동료들이 많이 생긴 게 사실은 제일 큰 저의 어떤 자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H-온드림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어떤 생태계들을 더 이제 활성화시키고 씨앗을 뿌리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저는 로컬 디자인 무브먼트라는 공간 디자인 회사 대표 겸 책임 디자이너를 맡고 있는 김수민이라고 합니다. 전에는 3, 4인으로 구성된 조그만한 공간 디자인 스튜디오, 그러니까 법인 형태를 갖추지 않은 상태였거든요. 주로 하는 일들은 지역 상권에 있는 작은 가게 고쳐주거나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조그만 가게들이 어떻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지 뭐 브랜딩도 해주고 생각하시는 그런 조그만 일들을 하고 있는 회사였죠. 물심양면으로 많은 지원을 받았죠. 여러 네트워크망에서도 많은 도움이나 조언도 받았고, 그러면서 그걸 바탕으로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.
로컬 스티치의 이제 가장 큰 배울점 같은 경우는 이 지역의 이제 경제적인 발전을 한번 같이 도맡아 했으면 좋겠다 계기가 돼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사람도 많고 이제 좀 젊은 친구들과 예술인들 그리고 뭐 디자인하는 친구들이 여러 가지 좀 재밌는 일들을 계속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
그 과정에서 사실 온드림 프로그램이나 그런 여러 네트워크 지원 같은 것들이 힘 떨어지지 않고 꾸준히 갈 수 있는 사실은 정신적인 도움이 되게 많이 됐죠.
저도 그렇지만 모두 열심히 하시길 바라면서 H-온드림 화이팅!
H-온드림 화이팅!